가난한 형제의 힘. 얼음장같이 차가운 강물에 말을 몰고 들어가 가슴까지 잠긴 채 강모래를 건져 올린다. 뼛속까지 떨리는 노동의 하루 벌이는 1만 원. 30살이 넘으면 하반신 마비가 오기 일쑤다. 온몸이 젖은 청년은 아침 기도를 올린 뒤 동생들이 가져다준 식은 빵과 짜이를 마신다. 둘째는 말을 살피고 막내는 얼어 떠는 형을 제 작은 몸으로 녹여준다고 꼭 감싸 안는다.